됐지?
어.
그럼 가자.
올라와.
야, 너가 여기 줄 잘 잡아라. 여기 떨어져서 하면 진짜 구르면 난 119도 못 불러준다.
여기는요 그냥 구르면요 죽는 거예요.
그래.
조심해 진짜로.
이거는 소용없어요.
진짜 여기 난코스네. 재밌네.
조심이야, 조심이야.
적어도 요 정도는 돼야지.
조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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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.
이 정도면 돼야 산 올라갔다.
잠깐만. 걸로 올라가.
산도 몰라봤다 하는 게 형 오늘 너무 정부 준비하는. 우린 원래 그냥 가.
아버지는 양복 입고 오는 게. 아버지는 뭐라는 양복이야?
야, 친구들아, 내가 어딜 여기 어떻게 가는 친구들아.
양복이 너무 많아서 그래.
내가 돌 떨어뜨렸어.
잡는다, 끈.
저 길까지 돌 한번 던져볼까?
아버지, 꼭 그게 거품을.
꽉 잡아, 줄. 줄 꽉 잡아.
아니, 이제 좀 괜찮아.
야, 여기까지 올라오면, 여기만 올라오면 여기는 이제 완만해.
이제 속이라 괜찮아.
이게 난코스야. 여기가 가장 난코스.
맞아.
아니, 난 이렇게 측면을 도는 게 참 무서운 일인 것 같아.
측면을 도로?
측면.
어.
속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옆으로 타고 들어오는 거잖아.
어. 맞아. 이거 뭐야?
왜 나 안 잡았어?
밧줄 있는 데로 올라가.
밧줄 어딨어?
아버지, 우리 뼘상 줘봐요, 뼘상.
가, 빨리 가.
뼘된 상자.
밧줄 있는,
중간에 그만두지 말자!
언니, 밧줄 있는 데로 가자, 밧줄 있는 데로. 밧줄이 좀 더
말차.
밧줄 좀
이것이 야마카시 이거 챌린지다, 챌린지.
올라가.
네가 제일 잘 가면서 그래. 맨날 안 가려고 하냐? 사람이 제일 잘 가면서 맨날 안 가려고 한다니까.
그러니까.
오빠?
어.
어. 아니, 제일 싱싱하게 제일 잘 가.
어.
싱싱했다.
지금 다들 엄청 붙어서 쏘고.
가서.